다음 질문 혹시 아 그냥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음 혹시 스몰 사이즈인가요? 아 근데 아 왜 이거 알고 가야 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나 알았어. 아시아. 아 정답 강덕구.
강덕구님. 알겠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오뀨의 키갈 특집입니다. <laughs> 자, 이거 다 치워주시고요. 예.
아 덕구나 여기 있었네.
자, 일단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앉아주시고, 아, 덕구님 반갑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아, 덕구님도 키갈했나요?
네, 잘했어요.
아니, 다 키갈했네. 아니, 씨.
아 진짜.
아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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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예.
왜 키갈했어요?
술 먹으면 좀 덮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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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외로 공격적이야.
아, 아, 그래요? 아, 아, 진짜로?
성향은 어, 아 내적 성향은 달라요, 진짜.
야, 여러분, 오늘 키갈 특집입니다. 오늘 오뀨의 일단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어 아까 전에 했으니까 알려드리면 어 아리연습중, 그리고 우리 또 미쮸님, 그리고 또 마음이님, 어 그다음 우리 또 덕구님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분들이 오뀨랑 어떤 인연이 있어서 여기에 나온지 여러분들이 모르실 거 아닙니까? 인터넷 방송을 맨날 봐야지 이 새끼가 도대체 뭐하고 무슨 짓거리 하고 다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아 맞죠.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충분히 있지.
매드무비 같이 보시죠.
아, 진짜.
네, 혁이 형님 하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잘할 수 있어?
음.
아, 아, 진짜. 아, 나 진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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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머리카락 치우고 사람들 인증해야 되니까, 증명해야 되니까.
아, 부끄러워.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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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뭐야. 아, 입에 토마토 물려놨어.
아니, 아 잠시만요.
아,
아니 다 자세가 왜 똑같아요? 아니 다 자세가 왜 똑같아?
아, 아, 근데 이분은, 이분은 좀 신선해. 아, 토, 토마토 입에 물려놨어.
아, 아 이분은 좀 신선해? 아, 아 그래?
<laughs>
응?
시선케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요.
제대로, 제대로.
오, 아 고개를 꺾으시. 오,
아,
와,
어!
아, 아, 나, 아,
아니 이 새끼 미치.
아, 이, 아,
와. 어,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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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와, 나 역대 아프리카에서 본 키스 중에 제일 세다.
<laughs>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아니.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자, 일단 어, 토크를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아니 왜 그러셨어요 다들? 아니, 자, 자, 피해자인지 아니면 가해자인지 한 분씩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덕구 씨부터 피해자입니까 가해자입니까?
가해자.
오, 어, 가해자야?
어, 진짜?
야, 어, 왜요, 왜요, 왜요?
솔직히 내가 잡아먹은 느낌.
아, 맞다. 아니, 아까 입에 다, 당구공 물린 거 봤잖아요. 아, 야, 진짜 아니 영상에 증명해주잖아.
아, 잡아, 아, 잡아먹으려 했다고요? 네. 어, 아, 이분은 가해자야.
아니 왜요? 왜 나 말 안 했어 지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어, 어, 아, 가, 가해자입니까 피해자입니까?
아 저는 근데 피해자죠.
어, 어, 어.
어, 개소리야 이거.
아 근데 근데 이거 맞지?
아, 뭐 개소리야.
아니 나는 솔직히 근데 억지로 조금 텐션 올려서 한 거고.
아, 나도야. 나 받, 역시 억지 텐션 올려서 받아줬어.
어 나도 나도 하기 싫었어.
개, 개소리야 이거는. 아, 나도 하기 싫어.
어.
나도 하기 싫어.
아, 역시 똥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개소리야.
알겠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아, 아, 에, 에, 에.
자, 그러면 미쮸이 가해자입니까 피해자입니까?
전 가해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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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해자다. 왜요, 왜요?
제가 처음으로 더럽혔어요.
아,
아, 아, 처음으로 더럽혔다.
어.
아, 후회 안 하십니까? 더럽힌 거에 대해서?
네.
어, 후회 안 한다고?
아, 진짜.
어, 후회 안 한다고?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에?
아, 연주 씨는 가해자입니까 피해자입니까?
아, 저도 가해자죠.
어! 일 피해자 삼 가해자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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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키스했는데요?
아, 그냥 작정하고 갔으니까.
아, 작정하고 갔다고?
어, 어! 아, 싫어요.
아니, 자, 잠시만.
아, 뭔 소리예요 이건?
아니, 도대체 얘 어떤 매력이 있는데요? 아니, 하나, 아, 한 번씩 물어볼게요. 아니, 와, 자발적으로 키스를 했다고? 아, 어떤 매력이 있는데요, 덕구님?
아, 나는 얼굴 하얀 남자 좋아해.
너?
어?
뭐야, 이거 뭐 소개팅이야? 아니, 아, 뭐야?
아니, 아니.
누나.
아, 잠시만. 아, 얼굴, 얼굴 하얀 남자 좋아한다고요?
어, 매력
진짜야?
아, 아, 그래?
있어.
아, 근데 네?
아, 뭐야? 아, 어떤 매력이 있었는데요?
그때 되게 진짜 잡아먹고 싶게 생겼었어요.
어, 어, 싫어. <laughs>
너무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있어가지고 아, 흔적을 남기고 싶다.
아!
어, 이 새끼 뭐야?
아, 진짜야?
이게 맞아, 이게? 아, 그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이게
아, 연주는?
어.
아, 되게 특이하고 롤도 잘하고.
에? 에?
어, 어.
오.
아니, 취향 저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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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적이요?
어, 어, 에?
어, 뭐야, 이 새끼. 제가 봤을 때 이 네 분 다 좀 약간 척척합니다. 예, 이 네 분 다 척척하기 때문에 바로 또 제가 만든 컨텐츠 아니겠습니까?
맞죠?
예, 이분들 바로 척척 챌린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질문을 할 건데 만약에 얘가 좋나요 했는데 어, 좀 망설이면서 오래 들었다. 그럼 척척입니다. 바로 탈락입니다.
아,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오.
응.
바로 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바로 들으셔야 돼요. 자, 갑니다.
아직 더럽힐 부분이 남아있다. 이제 나만의 옥규로 만들고 싶다.
자, 척 한번 경고.
키갈 방송 후 여지가 남아서 옥규한테 연락한 적 있다.
키갈하고 다음날 후회했다.
와!
옥규를 이용해서 사심을 채운 거다. 나는 방송 끝나고도 술 한잔 더 하자고 옥규한테 얘기했다. 나는 옥규가 방종 버튼 눌렀을 때 시그널을 보냈다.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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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이렇게, 이렇게.
나는 토마토를 이길 수 있다.
어.
내가 이 넷 중에 제일 낫다.
난 옥규가 덮쳐도 상관없다. 옥규가 괜찮은 이유 중에는 착한 남자인 것도 있다.
오, 오.
나는 옥규랑 키갈할 때 혀를 집어넣고 싶었다. Yes or okay. 나는 옥규와 지금 또 키갈 가능하다. Yes or no. 진심으로 옥규 꼬시면 네 명 중에 나랑 사귀게 할 수 있다. 방종하고 잡아먹어주길 원했다. 나는 키갈은 몇 번이고 다시 할 수 있다.
뭐야?
옥규는 메이저 남캠으로 가는 징검 입술다리였다.
아씨.
오.
옥규가 사귀자고 하면 사귄다. 옥규라면 혀를 써도 용서할 수 있다.
아씨.
난 옥규를 세울 수 있다.
아, 잠시만. 아니, 이거 방송 맞아?
방송 끄고 단둘이 술 떠먹. 나는 방송을 위해서라면 봉준이랑도 키갈 할 수 있다.
어? 잠시만.
네 명 중에 옥규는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옆에 세 명 뺨 따고 날리고 싶다. 토마토가 거슬린다.
나 역캠들이 이렇게 내성 없는 거 처음 봤어.
어?
아, 진짜로. 첫 경기 쓴 사람으로서 제가 딱 레이더를 돌려보니 이 새끼 칠 척 했고요. 영 척, 영 척, 영 척, 개십 영 척. 제일 깔끔하게, 제일 척척 챌린지 제일 잘한 사람이에요, 진짜로.
어.
와, 근데 아, 덕구님은 진짜 리얼 찐으로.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오셨네.
궁금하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나온 거 말고 질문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 새끼가 이제 뽀뽀를 하고 다른 사람들이랑 뽀뽀하는 거 봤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봤잖아요. 무슨 생각 들었어요, 솔직하게?
음.
많이 늘었네.
아!
어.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네 분 다 좀 약간 연애할 때나 이렇게 뽀뽀할 때 뭐 스킨십 같은 거 좀 어떤 스타일인지 좀 그게 궁금해. 인정? 어, 다 덕구님은 한 명씩부터.
그렇죠?
어, 덕구님 어떤 스타일이에요?
스킨십 스타일이요?
예, 왜냐면 내가 먼저 이렇게 뽀뽀하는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기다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 맞죠?
어.
아, 내가 이기는 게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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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잖아. 아, 아까 입에 토마토 물린 거 봤잖아요. 아,
내가 이기는 게 좋다고요?
네.
아, 맞아.
뭘 이겨요? 아니, 뭐 스킨십 하는데 어떻게 이겨요?
어. <laughs> 아, 근데 나 속박당했어, 진짜, 심적으로.
내가 이
아, 진짜로.
<laughs> 어, 미쭈님은요?
달라요. 그 잠자리에서랑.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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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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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제가 왜 잠자리를 왜 물어봐요?
어, 어, 지연이는 다리.
저는 정복하는 거.
정복.
아! 아, 진짜, 아!
아, 잠깐만.
어, 정복자를 든다고?
아, 아.
어, 저... 다음 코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심장 박동수를 올리는 겁니다. 심장 박동수를 제일 많이 올린 사람은 아. 바로 상금 오십만 원입니다.
아.
자, 일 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오빠. 응? 오빠 나 봐. 오빠 오랜만에 보는데 나 안 보고 싶었어? 어? 일로 와봐. 오빠, 그동안 나 생각 안 났어? 왜? 야, 근데 연락했잖아. 연락은 했는데 왜 생각 안 났어? 아, 그치?
자, 여기까지. 야, 백이십오. 야, 와, 백이십오. 좀 순수 공포였습니까?
어, <laughs> 약간, 어, 약간 목소리. 예.
오케이. 자, 다음, 다음. 십 초로 칠게요, 여러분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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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에?
누나랑 방송해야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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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잠시만요. 아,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만. 야, 백이십팔. 현재 일 등이십니다. 야. 다음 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덕구니. 어, 덕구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덕구니 한번 가볼게요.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손 잡아봐도 돼? 아, 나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너 어떻게 생각해?
어,
안 와봐, 안 하죠?
어,
<laughs> 안 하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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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오뀨야. 사랑해.
아, 씨.
안 오네.
아,
아, 잠깐.
오케이, 여기까지.
아, 귀엽, 아, 귀엽네.
아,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백이십삼. 야, 백이십삼. 아니, 근데 좀 약간 여친 컨셉으로 가셨네. 어, 아, 좀, 아, 저 여, 여친 컨셉으로 가셨네.
아니, 나 안 오르네.
야, 그러면 이게 술 먹방까지 가면 이게 좀 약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먹방만 간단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네.
왜냐면 술 먹방까지 하기에는 어, 좀 약간 그래서 어, 어, 술 먹방이 제일 좋긴 한데, 근데 중요한 건 미쭈님도 이제 가셔야 되고 그러니까 어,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어, 아, 네, 오늘 아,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 아, 고맙습니다. 어, 아, 진짜로. 아, 술상은 여러분 좀 그래. 얘 죽어요, 여러분들. 어, 술상 피면 얘 죽어.
아, 맞죠?
진짜로. 어, 술상 피면 얘 죽어요, 여러분들.
예. 아, 아, 술상 아니다.
술상 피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술 먹기 싫습니다. 예.
오.
<laughs> 어, 제가 술 먹기 싫어서 어, 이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예. 아, 근데 진짜 술 먹고 싶나요?
아, 나 언제나 환영.